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어 성경 읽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세 번째 책을 보도록 할게요. 잠깐 복습을 해보면 성경의 첫 번째 책은 창세기였어요. 창세기를 영어로 어떻게 하죠? Genesis 이렇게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책은 출애굽기였어요. 애굽이라는 말은 뭐 쓰진 않지만 이집트를 뜻하죠. 이집트를 탈출하는, 나가는 책이 되겠어요. 이건 영어로 어떻게 하죠? Exodus. 네, exit이란 단어와 비슷하게 생겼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Exodus. 세 번째, 오늘 볼 책은 레위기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로 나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하는 법을 배우게 되지요. 그것을 다룬 책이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방법을 다룬 책. 레위기는 영어로 Leviticus. 이렇게 합니다. Leviticus. 자, 강세가 어디 가냐면 Genesis. 출애굽기는 Exodus. 레위기는 Leviticus. 이렇게 두 번째 음절에 강세가 오게 되겠습니다. Leviticus. 이렇게. 자, 레위인은 영어로 뭐라고 하죠? Levites. 이렇게 합니다. 레위인들, Levites. 자, 그럼 형용사형도 레위족의 레위기의 이런 요거의 형용사꼴은 어떻게 하냐면 Levitical 이렇게 합니다. 자, 여러분이 Levitical이라는 말을 쓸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거는 신학자들이 뭐 논문에서 어, 나 쓸 수 있는 뭐 그런 어휘가 되겠죠. Levitical, Levites, 레위인들, Levites 이건 기억해 주시고요. 레위기는 영어로 Leviticus, Leviticus 이렇게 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레위기 본문을 보기 전에 하나 더 익히고 가면 좋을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바로 구약의 다섯 가지 제사에 대한 것입니다. 자, 제사는 영어로 sacrifice, 희생이란 뜻이죠. sacrifice. 그래서 그 다섯 가지 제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어로. 자, 첫 번째는 번제가 되겠는데 태워서 드리는 거. 두 번째는 소제. 세 번째는 화목제. 네 번째는 속죄제. 다섯 번째는 속건제. 자, 제물, 이건 제사고요. sacrifice. 그럼 제물은 뭐라고 하냐? offering이 되겠습니다. offering. offer 하면은 동사죠. 거기에다 ing 붙여서 offering 이렇게 만듭니다. offer는 give, 드린다, 바친다 이런 뜻이죠. 자, 번제는 번, 어, 태우는 겁니다. burnt offering이라고 해요.
Burnt offering. 소제는 곡물로 드리는 건데요. 곡물이니까 grain이 되겠습니다. Grain offering. 화목제는 화목하다. 그러니까 fellowship이 되겠어요. Fellowship offering. 속죄제는 죄를 씻는 건데요. Sin offering. 이렇게. 속건제는 guilt offering. I L T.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Burnt offering, grain offering, fellowship offering, sin offering, guilt offering. 이게 다섯 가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문을 들어가 볼게요. 같이 읽어보죠. Leviticus 원. 자, 레위기 일 장 엔엘티로 읽어보고요. 다른 버전으로 비교해 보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procedures for the burnt offering. 레위기 일 장은 burnt offering이니까 번제에 관한 예, procedure, 절차가 되겠죠. 일 절 The Lord called to Moses from the tabernacle and said to him. 자, 주님이 call to. 자, call 하면 부르다 그런 뜻이죠. 아니면 누구에게 전화하다. 전화해 하면 call me 이러잖아요. 그러면 여기 to를 붙였어요. Call to 하면 어, 누군가의 주의를 얻기 위해서 소리쳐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하나님이 소리쳐 말씀하신 거죠. 모세의 주의를 끌기 위해서. The Lord called to Moses from the tabernacle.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어휘가 나오네요. 이것도 암기를 하셔야겠죠. Tabernacle 하면 성막이 되겠습니다. 자, 성은 이제 holy하다는 뜻이겠죠. 막은 천막이겠죠. 그래서 성전, 성전은 temple이죠. Temple. 이거는 건물이니까 아주 튼튼하게 지은 거고, tabernacle은 천막, 어, 텐트와 비슷한 거예요. 이동식 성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Temple은 이제 건물이니까 이동할 수 없죠. 텐트는 이동이 가능하죠. 이동식 성전, 천, 천으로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성막이란 단어 한번 따라해 보세요. Tabernacle, tabernacle. 여기에 강세가 가죠. Tabernacle 이렇게 강세가. 그래서 하나님이 성막에서 모세를 부르셔서 and said to him 말씀하셨다. Give the following instructions to the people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 백성에게 이 지시사항을 전달하여라. 주어라. When you present an animal as an offering to the Lord, you may take it from the herd of cattle or your flock of sheep and goats. When you present an animal, 자, present 하고 강세가 앞쪽에 오면 선물이라는 뜻의 명사가 되고 여기서는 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뒤에 강세가 가고 발음은 present, Present 이렇게 되겠습니다. Present 이건 명사 선물, present, gift란 뜻이고 동사로는 present. When you present an animal, 동물을 바칠 때 as an offering. 네, offering으로서 제물로서 동물을 바칠 때 to the Lord, 주님께. 자, 여기까지가 종속절이고 주절. You may take it. 자, 택하라 그거죠. 그 동물을 어디서 택해요? From your herd of cattle. Uh, from your herd of cattle or your flock of sheep and goats. 동물들이 참 많이 나오네요. 보통 cattle 하면은 이게 소의 무리가 됩니다. 이거는 떼예요. 그러니까 소떼예요. flock도 떼입니다. 근데 이거는 양이고 이건 염소인데 이걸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동물 이름이 엄청 많이 나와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우선 cattle부터 살펴볼게요. cattle. 제가 명사에 대한 팔품사에 대한 어, 내용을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한 큐에 정리되는 영문법이라는 코너에 가시면 제 강의를 들으실 수 있는데 거기 팔품사에 대해서 특히 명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그거 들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이거는 cattle, 가축이나 소 무리가 되는데 이거는 집합명사예요. 근데 집합명사인데 보, 보, 단수 취급하는 것도 있는데 이건 복수 취급을 합니다. Cattle. 그래서 a cattle 이렇게도 쓰지 않고 뒤에 s를 붙이지도 않아요. 그냥 cattle 이거 자체로만 쓰고 복수 취급을 하는 겁니다. 즉 동사를 쓸 때 뒤에 s를 붙이지 말란 얘기예요. 자, cattle 이 소 무리는 연령이나 성에 따라서 다섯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첫 번째는 번식용 거세하지 않은 숫소. 거세하지 않은 숫소는 bull 이라고 합니다. bull. 이거는 거세하지 않은 숫소. 자, 두 번째. 식용으로 거세된 숫소가 있습니다. 그건 bullock 또는 steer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거는 식용으로, 식용으로 거세가 된 숫소. bullock, steer 이렇게. 그 다음에 또 Cow, cow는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에게 익숙한 이건 암소죠. 근데 그냥 암소가 아니라 새끼를 낳은 암소예요. 출산 경험이 있, 있는 암소, cow. 그럼 출산 경험이 없는 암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heifer, heifer. 요거는 새끼를 안 낳은, 안 낳은 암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처녀 암소가 되겠죠. heifer. 다음 마지막으로 calf, calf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건 새끼 암소인데, 아, 새끼 암소가 아니라 새끼 소입니다. 성별이랑 상관이 없어요. 남자 소든 여자 소든 상관이 없이 한 살이 안 된 새끼 소를 calf, 그러니까 송아지죠. calf라고 하겠습니다. 송아지. 그래서 구약에 보면 귀한 손님이 오시면 송아지 고기를 잡아다가 드렸잖아요. 그때 calf를 잡아서 드린 거죠. 다시 읽어볼게요. Cattle, bull, bullock, steer, cow, heifer, calf. 네, 요거를 기억해 주시고요. 자, 하나 더. 이 가축의 무리를 뜻하는 단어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herd라는 말도 나오고 여기서 flock이라는 말도 나와요. 그냥 비슷비슷해요. 다 그냥 동물의 무리, 떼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런데 herd는 보통 네 발 달린 동물은 다 herd라고 합니다. 떼, 동물이 모여 있는 거. 근데 주로 소, 돼지떼를 가리키겠어요. Flock은요, 주로 새, 새무리를 가리킬 때 써요. 한편 양, sheep이죠, 양. 또 goats, 염소의 무리를 나타낼 때 flock을 쓰는 겁니다. 새, 양, 염소의 무리. 한편 어, 은유적인 의미로서, 의미로서 목사님께서 자기 성도들을 양떼라고 부르잖아요. 그때 flock을 씁니다. My flock. 네, 우리도 이제 동물처럼 네, 목사님이 이렇게 보살피는 양, 양무리, 양떼, flock이 되겠어요. 자, 지금 성경에는 herd와 flock 두 개만 나왔는데 동물의 떼를 가리키는 단어가 좀 더 있어요. swarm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곤충의 떼를 가리킬 때 씁니다. 한편 pack이라고 들어보셨어요? pack, 이건 늑대 떼를 가리킬 때 써요. 늑대. 한편 school이라는 것도 있는데 학교가 아니라요. 뭐 물고기나 고래, 떼를 가리킬 때 school이라고 합니다. 자, 이 단어들을 기억해 주세요. 자, 우선은 성경에는 herd와 flock이 나오니까 어, 요거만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럼 다시 넘어갈게요.
자, when you present an animal as an offering to the Lord, you may take it from your herd of cattle. 그래서 소떼, 여기서는 herd of cattle이니까 이게 아까 소무리라고 그랬죠. 집합적으로 복수 취급하는 소무리의 떼, 소떼. 너가 가지고 있는 소떼에서 제물을 하나 선택해라 그거죠. 혹은 your flock of sheep and goats. 자, herd나 flock이나 다 똑같이 떼예요. 떼인데 소는 herd를 쓰고 양이나 염소는 flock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너의 양이나 염소 떼에서 아무거나 하나 골라라. 그 다음에 삼 절을 볼게요. If the animal you present as a burnt offering is from the herd, it must be a male with no defects. 여기는 얘를 수식해주는 관계대명사 목적격. 네가 바치는 동물이 주어 as a burnt offering, 번제제로서 여기가 동사죠. 그 동물이 그 떼에서 가지고 온 거면 끝까지가 종속절. 그 다음 주절입니다. It must be a male. 남자 동물이어야 돼요. 순놈. With no defects. 근데 조건이 뭐예요? 흠이 없어야 돼요. 자, 흠이라는 단어 자주 나와요. 뒤에 이제 Leviticus에서 흠 없는 동물을 바쳐라 할 때. 자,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Defects. Defects. 흠이 없는 동물이어야 하고 bring it to the entrance of the tabernacle so you may be accepted by the Lord. 그것을 가지고 오래요. 어디로? 성막의 입구로 entrance of the tabernacle. 여기서 so는 그래서란 뜻이 아니라 so that이 생략된 건데 so that 주어 동사하면 뭐뭐 하도록 하는 아주 중요한 표현이 되겠어요. 뭐뭐 하도록. So you may be accepted by the Lord. 너가 주님한테 열납될 수 있도록. Lay your hand on the animal's hand, and the Lord will accept its death in your place to purify you, making you right with him. 자, 동물을 성막 입구로 끌고 와서 뭘 하래요? Lay your hand, 손을 어디다 놔? 동물의 머리 위에다 손을 얹으래요. 그 다음에 and the Lord will accept its death. 하나님이 그 동물의 죽음을 받아들이실 거예요. In your place, 너를 대신해서 to purify you. 정결케 하다라는 얘기죠. Purify, to purify, 정결케 하다. 이거는 분사구문이죠. 뭐뭐 하면서 making you right with him. 너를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한다, 올바르게 한다. 이따 이거랑 비슷한 어휘를 다른 버전에서 한번 찾아볼 거예요. Making you right with him. 이 표현 기억해 주시고요.
Then slaughter the young bull in the Lord's presence. 그 다음에 할 게 뭐예요? 손에 머리에다가 동물 머리에 손을 얹고 그 bull은 아까 뭐라고 그랬죠? 번식용으로 거세하지 않는 숫소예요. 그 숫소를 도살하라. Slaughter. 이, 이거 단어도 많이 나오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어제 올린 영상은 출애굽기 영상이었는데 거기서 kill과 murder의 차이점을 얘기하면서 kill은 동물, 사람 뭐 다 죽일 때 쓰는 공용어지만 murder는 사람을 죽일 때 쓴다 그랬어요. 근데 동물을 도살할 때 쓰는 어휘가 slaughter가 되겠어요. 하지만 사람도 너무 잔인하게 죽인다 그러면 slaughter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은유적으로. 자, 무서운 말인데. 자, 어쨌든 도살을 하라고 합니다. Slaughter. In the Lord's presence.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And 그 다음에 아론의 아들과 Aaron's sons, the priests. 아론의 아들들은 이제 동격으로 제사장들입니다. 자, 제사장이란 단어 priest, priest. 천주교에서는 사제를 priest라고 하죠. Priest. 호칭으로 부를 땐 father라고 그러고 아버지. 자, 에론을 이렇게 읽어요. Aaron, Aaron 이렇게. Aaron's sons, the priest, 아론의 아들들인 제사장이 will present the animal's blood. 그 동물의 피를 바칠 거예요. By splattering it against all sides of the altar that stands in the entrance to the tabernacle. 자, 뿌리다. 피를 뿌리는 거예요. 여기는 splatter라고 썼는데 이따가 다른 단어가 나올 겁니다. 우선 기억해 주세요. Splatter, splatter. 어디다 뿌려요? 피를? Against all sides of the altar. 자, 제단 이 단어도 중요한 거니까 외워두시죠. Altar, altar. 제단이 되겠습니다. 제단의 모든 면에다 피를 뿌리는 겁니다. 자, 제단은 어디에 있어요? That stands at the entrance to the tabernacle. 성막의 입구에 서 있는 제단. 그 다음에 내려가 볼게요. 그 다음에 피를 뿌린 다음에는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피를 뿌린 다음에는 then skin the animal and cut it into pieces. Skin은요, 명사로 피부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선 동사로 가죽을 벗기다라는 뜻입니다. 무서운 말이죠. Skin, skin the animal. 자, 옛날에 여러분 혹시 V라는 그 에스에프 드라마 아시나요? 참 옛날 사람만 아실 수 있어요. 제 세대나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은 아실 거예요. V라는 참 재밌었는데 에스에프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파충류들이 우주선을 타고 지구에 옵니다. 근데 인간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가죽을 이렇게 실수로 벗기잖아요. 가죽을 벗기면 거기 녹색 피가 막 흘러. 막 녹색 살이 나와요. 파충류처럼. 근데 이들에게는 이렇게 skin, skin him 막 이렇게 거기 다이아나인가? 그 제일 그 우주선에 짱이 여자예요. 젊은 여자, 이쁜 여자인데 이제 자기 직원들을 벌 줄 때 skin him 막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skin 벗겨버리라고 가죽을. 되게 무서운 거였어요. 그 형벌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skin이란 단어가. 그래서 동물을 동물의 가죽을 벗겨라. 그 다음에 어떻게? Cut it into pieces. 조각조각 내라는 거죠. 잘라서. Cut it into pieces. The sons of Aaron the priest. Aaron the priest는 이제 동격이죠. 제사장인 아론의 아들들은 주어 will build a wood fire. 네. 불이죠. 목재로. 어. 자, 불을 지필 거예요. On the altar. 제단 위에서. 제단 위에다 이렇게 나무를 모아서 불을 지필 거죠. They will arrange the pieces of, pieces of the offering, including the head and fat, on the wood burning on the altar. 어, 그 다음에는 arrange the pieces of the offering. 그 offering을 조각조각 냈잖아요. 그거를 이제 이렇게 arrange 해가지고, 근데 그 조각들은 뭐를 포함해요? 머리, 지방. 네, 그것들을 제단에 있는 그 타고 있는 나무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잘 정리해서 놓을 겁니다. But the internal organs and the legs must first be washed with water. 하지만 내적이란 뜻이죠. 내장, 이건 기관이죠. 내장 기관과 다리는 must first be, 우선 어떻게 돼야 돼요? Must be washed with water. 물로 씻어져야 된다. Then the priest will burn the entire sacrifice on the altar as a burnt offering. 그 다음에 제사장이 통째로, 그 제물을 통째로 제, 어, 제단 위에다가 어, 번제로 바쳐진 제단 위에 있는 그 제물을 통째로 태워버릴 것이다. It is a special gift. 되게 특별한 선물이래요. A pleasing aroma, 동격이죠. A pleasing aroma to the Lord. Aroma라는 단어도 자주 나오는데 fragrance, 향기가 되겠습니다. Fragrance. Smell인데 좋은 smell을 뜻하는 거죠. 이건 냄새잖아요. 그죠? 좋은 향기는 영어로 aroma 아니면 fragrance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버전으로 볼게요. 우리가 지금은 엔엘티로 봤는데 여러 가지 중요한 표현들이 있었기 때문에 엔아이브이로 한번 볼까요? 엔아이브이 한번 쭉 읽어볼게요. The Lord called to Moses and spoke to him from the tent of meeting. 여기까지는 똑같고 called to. 자, 성막을 아까 뭐라고 했냐면 tabernacle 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했어요? 쉽게 the tent of meeting. 만남의 텐트, 천막. 재밌죠? The tent of meeting. 이게 더 어려운 단어죠? Tabernacle. He said, "Speak to the Israelites and say to them, when anyone among you brings an offering to the Lord, bring as your offering an animal from either the herd or the flock."
If the offering is a burnt offering from the herd, you are to offer a male without defect. You must present it at the entrance to the tent of meeting so that it will be acceptable to the Lord. You are to lay your hand on the head of the burnt offering, and it will be accepted on your behalf to make atonement for you. 여기서 중요한 게 나왔는데 너를 대신해서 아까는 엔엘티에서는 in your place라고 한 걸로 기억이 나요. 근데 여기 너를 대신해서 여기서는 어떻게 했어요? On your behalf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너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라는 표현으로 to make, make you righteous with God 그런 표현을 썼던 것 같은데 잠깐 기억이 안 나서 앞으로 가볼게요. 엔엘티로 가면 여기 삼 절에 보면 삼 절에 보시면요. 네, 여기 중간에 보이시죠? The Lord will accept its death in your place to purify you, making you right with Him. Making you right with Him. 요 부분, making you right with Him. 요거를 지금 엔아이브이에서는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making you right with Him을 to make atonement for you 이랬어요. Atonement. 속죄라는 뜻이거든요. Atone 동사에서 ment 붙여서 명사가 됐는데 네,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겁니다. 속죄해서 to make atonement for you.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Make atonement for you. 약간 어려운 단어가 되겠어요. 요런 단어는 그냥 좀 학구적인 단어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생활 회화에서 쓰려면 to make righteous, to make right with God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You are to slaughter the young bull before the Lord, and then Aaron's sons, the priests, shall bring the blood and splash it against the sides of the altar at the entrance to the tent of meeting. 자, 아까는 무슨 단어를 썼냐면 splatter라는 단어를 썼잖아요. 여기서는 splash, splash, 튀기다, splatter 비슷한 뜻인데 splash라고 썼습니다. 육 절 계속 읽어볼게요. You are to skin the burnt offering and cut it into pieces. The sons of Aaron the priest are to put fire on the altar and arrange wood on the fire. Then Aaron's sons the priest shall arrange the pieces, including the head and the fat, on the wood that is burning on the altar. You are to wash the internal organs and the legs with water, and the priest is to burn all of it on the altar. It is a burnt offering, a food offering, an aroma pleasing to the Lord. 표현이 조금씩 틀리네요. 자, 이번에는 엔케이제이브이로 한번 읽어볼게요. Now, the Lord called to Moses and spoke to him from the tabernacle of meeting. 아까 엔엘티에서는 그냥 tabernacle 하나만 썼는데 여기서는 the tabernacle of meeting 이렇게 썼네요. Tabernacle of meeting. 아까 킹 제임스를 가보니까 킹 제임스에서는 어떻게 표현했냐면 맨 처음에 보시면 tabernacle of the congregation, meeting 대신에 좀 더 어려운 단어 congregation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뭐 자, 다시 엔케이제이브이로 들어오고 From the tabernacle of meeting, saying, Speak to the children of Israel and say to them, When any one of you brings an offering to the Lord, you shall bring your offering of the livestock, of the herd, and of the flock. If his offering is a burnt sacrifice of the herd, let him offer a male without blemish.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 하나 나왔는데 흠 없는, 흠. 아까는 defect이라고 그랬어요. 자, 이거 두 개 기억해 주시죠. Defect, blemish, blemish. 자주 나옵니다. 그 다음에 He shall offer it of his own free will at the door of the tabernacle of meeting before the Lord. Then he shall put his hand on the head of the burnt offering. 자, 손을 놓다 할 때 put 쓸 수도 있고 lay 쓸 수도 있는 거예요. 똑같은 뜻입니다. Lay, put. And it will be accepted on his behalf to make atonement for you. 엔아이브이랑 똑같이 여기서도 엔케이제이브이에서도 make atonement for you라고 했네요. 어, to make righteous with. 요거는 구어적이기 때문에 현대어에서 현대어 영어 버전에서 많이 보이는 표현이고요. 현대어 버전은 쉽게 구어적으로 쓰니까. He shall kill the bull. 여기서 slaughter라는 어려운 단어로 쓰지 않고 그냥 kill이라고 했네요. He shall kill the bull before the Lord. 자, in the Lord's presence 라고도 번역이 되고 before the Lord 이렇게도 했네요. In the Lord's presence 아니면 before the Lord. And the priest Aaron's sons shall bring the blood and sprinkle the blood all around the altar. 자, 아까 뿌리다, 피를 뿌리다 할 때 splash 라는 단어 봤고 또 splatter 요거 봤지요? 이번엔 뭐가 나왔어요? Sprinkle. 그런데 주로 sprinkle을 씁니다. 피를 뿌리다 할 때 sprinkle. Splash, splatter는 되게 현대어식 어, 버전 번역이 된 거고 보통은 피를 이렇게 톡톡톡톡 뿌리는 거 제단에서 sprinkle 기억해 주세요. Sprinkle the blood, sprinkle the blood 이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Sprinkle the blood all around all the altar that is by the door of the tabernacle of meeting. And he shall skin the burnt offering and cut it into and cut it into its pieces. The sons of Aaron the priest shall put fire on the altar and lay the wood in order on the fire. 아까 arrange라는 거 있죠? 단어 기억나시나요? 네, 제단 위에다가 이 나무들을 이렇게 잘 정리해서 놓는다 할 때 arrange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했네요. Lay the wood in order. 순서대로 목재를 놓는다. 이렇게 재밌게 풀어서 썼네요. Lay in order. Then the priests, Aaron's sons, shall lay the parts, the head and the fat in order on the wood. Lay in order. Arrange. 한 단어로 쓸 수 있겠죠. On the wood that is on the fire upon the altar. But he shall wash its entrails and its legs with water. 아, 아까는 internal organs라고 했어요.
내장 기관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entrail이라고 했는데 entrail은 장이 되겠습니다. intestine이라고도 쓰죠. 대장은 large intestines, 소장은 small intestines라고 하는데 번역이 조금 다르죠. internal organs 하면은 이게 꼭 장을 뜻하는 건 아니고 내, 어, 간이나 허파나 심장이나 다른 장기도 뜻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특별히 장을 뜻한다 그러면 entrail이나 intestines를 써야 옳지요. 네, 이건 번역가가 이렇게 번역을 한 건데 무슨 번역이 옳은지는 히브리어 원문을 봐야 알겠습니다. 네, 장이라고 해야 되지 않나? 그냥 저, 도 요, 요 깊이 있는 건 잘 모르겠는데 번역서만 봐서는 internal organ이라고 한 게 있고 장이라는 특별한 단어로 쓴 게 있는데 음, 그렇습니다. 어쨌든 계속 읽어볼게요. And the priest shall burn all on the altar as a burnt sacrifice, an offering made by fire, a sweet aroma to the Lord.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